육십 세 이상 남성 여러분, 아침 발기가 약해지거나 아예 사라진 것을 느끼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것이 노화의 정상적인 신호라고 믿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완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단지 올바른 자극이 필요할 뿐입니다. 비뇨기과 의사들은 남성 신체의 혈액순환 및 발기의 신경 경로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세 개의 눈에 띄지 않는 압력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압력점들을 올바르게 활성화하면 약물 없이 오직 자신의 손만으로도 몸이 며칠 내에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이 점들을 모르고 있으며 바로 이것이 그들이 타고난 아침 에너지를 잃는 이유입니다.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며 어떻게 스스로 활성화할 수 있을까요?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라우라 베버 박사이며 십오 년 넘게 바로 이 문제로 고민하는 오십 세 이상 남성들과 함께 일해왔습니다. 제 진료실에서는 매일 많은 남성들이 수치스러워하거나 성기능이 상실되었다고 믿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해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질병이 아니라 간단한 기술로 다시 활성화할 수 있는 잃어버린 신체 반사 작용입니다. 저는 약물이나 부작용 없이 단 며칠간의 집중적인 압력점 자극만으로 자연스러운 아침 발기를 다시 경험할 수 있었던 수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그 세 가지 점이 무엇인지, 어디에 위치하는지, 그리고 육십 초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집에서 어떻게 자극할 수 있는지 정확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은 처음에는 작은 변화를 알아차립니다. 아침 발기가 약해지고 성욕이 감소하며 낮에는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탓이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이것은 나이 자체보다는 골반 부위의 특정 신경 경로와 근육이 더 이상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소위 정지된 구역은 음경으로의 혈류를 제어합니다. 오랫동안 앉아 있거나 운동 부족 또는 스트레스로 인해 수년간 막혀 있으면 아침 발기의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약물은 단기적으로 이를 보상할 수 있지만 몸을 새롭게 훈련시키지는 않습니다. 그 결과 점점 더 많은 남성들이 진정한 원인을 해결하기보다는 약물에 의존한다고 느낍니다. 좋은 소식은 이 반응 사슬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지점에 집중적인 압력을 가하면 며칠 내에 혈류와 신경 전도를 새롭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몸이 잊어버린 세 가지 비밀 압력점과 그들을 단계별로 다시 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압력점 일, 아랫배, 배꼽 삼 손가락 아래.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은 정확히 이곳, 배꼽 아래 세 손가락 너비, 의 성기능에 가장 중요한 에너지 및 신경결절 중 하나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전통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종종 생명 에너지의 중심이라고 부르며 현대 비뇨기과 의사들도 확인합니다. 여기에는 전체 골반 부위, 따라서 음경의 혈액순환을 제어하는 천골 신경총이 있습니다. 이 지점이 막히거나 수년간 비활성 상태였다면 혈류가 정체되고 아침 발기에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지점을 다시 활성화하려면 배꼽 아래 약 삼 센티미터의 두 손가락을 놓고 깊게 숨을 들이쉰 다음 부드럽지만 꾸준한 압력으로 안쪽으로 살짝 누르십시오. 작은 원을 그리며 움직임을 수행하고 약 십 초 동안 압력을 유지한 후 놓으십시오. 이 과정을 총 오 번 육 회 반복하며 이상적으로는 잠에서 깨자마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대로 하면 기분 좋은 온기, 때로는 아랫배에서 약간의 저림 또는 맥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은 혈액순환이 다시 활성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많은 환자들이 며칠 후에 더 많은 에너지와 심지어 아침에 자발적인 발기를 경험했다고 보고합니다. 이 간단한 운동은 하루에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지만 신경계의 재시작과 같습니다. 꾸준히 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잊혀진 이 자극을 기억할 것이고 여러분은 타고난 힘이 돌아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압력점 T, 골반저, 음부 미골근. 두 번째 지점은 몸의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소변을 보다가 잠시 멈출 수 있다고 느끼는 곳입니다. 바로 이 근육, 골반저는 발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육십 세 이상의 많은 남성들은 너무 많이 앉거나 너무 적게 움직이거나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이곳의 힘을 자신도 모르게 잃습니다. 이로 인해 근육이 약해지거나 지속적으로 긴장하게 되며 이 두 가지 모두 해면체로의 혈액 흐름을 차단합니다. 이 지점을 활성화하려면 올바른 근육을 의도적으로 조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한 손을 아랫배에 평평하게 놓으십시오. 소변 줄기를 멈추거나 무언가를 안쪽으로 끌어올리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골반저 근육입니다. 삼, 오 초 동안 조이고 긴장을 유지한 다음 천천히 다시 이완하십시오. 이때 침착하고 균일하게 숨을 쉬십시오. 이 운동을 아침에 열 번, 저녁에 열 번 반복하십시오. 며칠 후에는 아랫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더 의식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부 남성들은 운동 중에 일종의 내부 맥박이나 온기를 감지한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근육에 산소와 혈액이 다시 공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의식적인 활성화는 발기를 담당하는 깊은 신경들을 깨우는 것과 같습니다. 꾸준히 하십시오. 단 일주일 후에는 발기뿐만 아니라 자세, 호흡 및 안정감이 향상됩니다. 왜냐하면 강한 골반저는 말 그대로 남성 에너지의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압력점 삼, 요추, 엘쓰. 세 번째 압력점은 몸의 뒷면, 대략 벨트 라인 높이 요추 엘쓰리에서 엘사 사이에 위치합니다. 이곳에는 하체 혈액순환 및 성적 반사 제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신경 경로가 지나갑니다. 많은 남성들은 허리 아랫부분의 긴장이나 이 부위의 경직된 근육이 골반 장기의 혈액순환을 심각하게 손상시킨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곳의 근육이 지속적으로 긴장되어 있으면 아래로의 자연스러운 혈액 흐름이 제한되며 이는 아침에 강한 발기를 하는 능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지점을 자극하려면 똑바로 서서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십시오. 양쪽 엄지손가락을 척추의 왼쪽과 오른쪽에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놓으십시오.
정확히 약간의 압력을 느끼는 곳입니다. 부드럽게 누르고 오 초 동안 압력을 유지한 다음 천천히 놓으십시오. 이 과정을 오 밀리미터 크게 반복하십시오. 앉아서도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벽이나 단단한 등받이에 약간 뒤로 기대어 부드러운 반대 압력을 가하십시오. 이 기술을 정기적으로 수행하면 가장 좋은 것은 아침에 일어난 후와 잠자리에 들기 전 등 근육이 풀리고 하체 전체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것은 에너지 흐름이 자유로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며칠 후에는 재시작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등이 편안해지고 골반의 혈액순환이 더 잘 되며 아무런 노력 없이 아침 발기가 다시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이 지점은 남성들이 종종 간과하는 결정적인 열쇠입니다. 겉으로는 눈에 띄지 않지만 내면에서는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압력점을 규칙적으로 활성화하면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약하거나 늙지 않았습니다. 단지 잊혀졌을 뿐입니다. 육십 세 이상의 많은 환자들이 제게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활력과 온기, 긴장감으로 몸이 깨어나는 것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기적의 약을 복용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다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신경계는 다시 연결할 수 있는 네트워크와 같습니다. 모든 압력, 모든 의식적인 호흡은 뇌에 나는 다시 작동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들이 다시 협력하며 호르몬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좋은 점은 이 모든 것이 완전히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무료라는 것입니다. 너무 늙었다는 생각을 잊으십시오. 여러분의 몸은 삼십 세 때와 동일한 생물학적 특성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활성화할 명확한 자극이 필요할 뿐입니다. 약물, 기구, 복잡한 운동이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하루 일 분의 주의만으로 여러분은 몸에 스스로 치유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활력, 자신감, 심지어 관계까지 새롭게 발견한 수백 명의 남성들을 경험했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면 알게 될 것입니다. 변화는 침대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를 되찾기로 결정하는 것으로부터 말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기억하게 하면 즉시 반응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여 앞으로 나올 어떤 가이드도 놓치지 마세요. 여기 남성 에너지에서는 약물이나 부작용 없이 발기력, 활력, 삶의 즐거움을 되찾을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을 매주 보여드립니다. 기억하세요. 건강은 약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지식과 의식으로 시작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몸에 스스로 활성화할 수 있는 세 가지 비밀 압력점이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그것들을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누르고, 숨 쉬고, 느끼고, 그리고 여러분의 몸이 이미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상기시켜 주세요. 하루 단 몇 분이 피곤하고 늙었다 하고 느끼는지, 아니면 에너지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하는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약한 아침 에너지로 고생하는 친구, 형제 또는 동료를 알고 있다면 이 비디오를 그들과 공유하세요. 때로는 작은 정보가 평생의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전성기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올바른 신호를 다시 주어야 합니다. 꾸준히 하고 호기심을 유지하며 남성 에너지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는 결정의 문제임을 함께 증명해 봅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자연스럽게 높이고 내면의 불을 장기적으로 안정시키는 세 가지 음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